안녕하십니까. 스포츠뉴스입니다. 구 회 연속 올림픽 본선을 노리는 이십삼 세 이하 우리 축구대표팀이 종료 직전에 터진 극적인 결승골로 중국을 꺾었습니다. 반면 일본은 사우디의 막판 뼈아픈 패배를 당했습니다. 김민곤 기자입니다.
회심의 슈팅이 살짝 벗어납니다. 구십 분 내내 두드렸던 중국의 골문은 종료 직전이 돼서야 열립니다. 한 번의 패스에 수비 라인이 무너졌고 이동준이 왼발 슈팅으로 결승골을 터뜨렸습니다. 도쿄올림픽 최종 예선을 겸하는 이번 대회. 김학범호의 첫 경기는 힘겨웠지만 마무리는 극적이었습니다. 한 수 아래 중국이었던 만큼 승리는 절실했습니다.
무조건 승리한다는 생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늘 경기를 좀 많이 반성하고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반면에 일본은 경기 막판에 울었습니다. 골키퍼가 사우디 공격수의 발을 걸었고 결국 페널티킥을 내주며 일 대 이로 패했습니다. 베트남 축구 사상 첫 올림픽 본선을 노리는 박항서호는 아랍에미리트를 상대로 첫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시원한 몸싸움이 전개가 되고 있군요. 안쪽으로 길게 뒤쪽에 슈팅이 기록이 되는군요.
조별리그 결과에 따라 팔 강전부터 우리 대표팀과 맞대결을 펼칠 수도 있습니다.
네. 앞으로 좀 기대가 되고요. 이게 팀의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이번 대회에선 일본을 제외한 상위 세 팀이 올림픽 본선 진출권을 따냅니다. 채널A 뉴스 김민곤입니다.
미 프로농구에선 사람 잡을 뻔한 최악의 파울이 논란이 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틈만 나면 드러눕는 테니스의 악동도 있었네요. 한 주간 명장면 정일동 기자입니다.
미 프로농구 레이커스와 닉스의 경기입니다.
Whoa. Look out. Now those are dangerous.
한동안 일어나지 못한 칼드웰 포프, 머리를 강타당했습니다. 이 각도에서 보면 애초에 공이 아닌 사람을 후려치려는 동작. 억울한 듯 휘둥그레하지만 결과는 퇴장이었습니다. 아찔한 최악의 파울이었습니다. 코트의 악동 키르기오스, 받고 부지런히 쫓아가 또 받고 이건마저 받아냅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지쳤을까 그만 대자로 눕습니다. 그럴 수 있겠죠. 그런데 승리를 결정지은 회심의 샷, 이번엔 또 왜 누울까요? 이쯤 되면 습관성 드러눕기. 복식 경기입니다. 스매싱이 코트에 꽂히고 두 선수 어째 서로 민망해합니다. 과연 무슨 일일까? 이번에도 사람 잡을 뻔했습니다. 영화에서 많이 본 듯한 아슬아슬한 머리 위에 사과 맞히기. 한시름 놓았습니다. 골키퍼가 수비수에게 뭔가 지시하는데 갑자기 코너킥 그대로 골을 먹습니다. 잠시 한눈판 사이 기습을 당한 겁니다. 서로 잘해보자 한 건데 이렇게 되고야 말았습니다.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베네수엘라 윈터리그입니다. 빈볼 시비가 났는데 타자가 되려 포수를 방망이로 내려칩니다. 보고도 믿기 힘든 상황. 예측 불허의 명장면은 계속됩니다. 채널A 뉴스 정일동입니다.
토트넘 경기장 투어를 하다가 손흥민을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런 복받은 팬들이 여기 있습니다. 라커룸 구경을 위해 관광객들이 모였는데요. 그 시각 손흥민이 깜짝 이벤트를 위해 대기 중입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팬들을 기다리는 손흥민 선수. 뜻밖의 손흥민을 만난 팬들은 입을 다물지 못하는데요.
I thought he was like Madame Tussauds uh, mannequin, and then I was like, oh, he blinks. I'm like, he's real.
대단한 선물을 받은 팬들 그저 부럽기만 하네요. 지금까지 스포츠뉴스였습니다.